네, 궁금하세요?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Q&Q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에 질문을 이어갈지 궁금해집니다. 볼게요. 귀신이 있어요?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귀신이 있냐고 물어오십니다. 꽤 많은 분께서. 자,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함께 질문에 질문을 거듭해 가면서 한번 그 답을 찾아보기로 하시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왜 궁금하세요? 귀신이 있는지 왜 궁금하시냐고요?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중에서 정말 그런가라고 문득문득 반문하는 분도 꽤 많으세요. 아니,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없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왔다리 갔다리 갈팡질팡, 확신이 들었다 안 들었다, 전구에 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깜빡 깜빡 하는 겁니다. 또는 정말 귀신이 전혀 없다, 그럴리 만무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의외로 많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조금 나이가 좀 무르익었는데, 예전에는 지금보다 과학의 문명이 덜 발달했기 때문에 오히려 귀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그때는 더 수가 적었던 것 같아요. 이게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더 오히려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갈팡질팡하는 분뿐만 아니라 없다고 생각하는 분이 더 많으냐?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똑같다라는 거죠. 발달했기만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아지고, 네, 그렇다라는 거죠. 왜 궁금하세요? 이게 왜 궁금하냐는 거죠. 지금 살기도 바쁜데, 음? 뭐 공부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직장 생활을 하든지 아이를 키우든지 뭐 장사를 하든지 바쁠 텐데 왜 궁금하냐고. 다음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그러면 확신하세요? 모르겠습니다라는 분은 그거 여러분은 계속 모르십니다. 지금까지는 몰랐더라도 있는지 없는지 한번 이 영상 잠깐 멈춰놓고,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 정도의 대답 나올 때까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진짜 궁금하면, 아, 뭘 그렇게까지 해 그러면 아예 그냥 끄고 그냥 듣지 마시고 그냥 딴 영상 보시고, 네, 그냥 더 재밌는 영상. 이거 지금 이 QnQ 어떤 면에서는 정말 재미없습니다. 네, 정말 뭐 한쪽에 꽂힌 사람이 이거 지금 뭐 들으면 뭐 웃자다가 한 명 들을까 말까, 이게 참 재미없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끄세요. 다른 거 들으세요. 근데 진짜 궁금하다 내지는 이걸 왜 궁금해 할까가 또 궁금해 하시거나, 또 내가 왜 살아가야 하는가, 뭐 인생의 참 가치는 뭔가, 뭐 이런 거에 좀 고민한 분들은 꼭 좀 먼저 생각하세요. 답을 하나 정하세요. 웃자는 거 한번 보자 하고 따라오지 마시고, 그럼 당신은 계속 모릅니다. 이참에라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세요. 확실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그래도 이쪽이 좀 더 많은 것 같다. 다음은 0.000000001이라도 있는 쪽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하나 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정한 다음에 그게 있는 걸 확신하느냐? 아니, 꼭 뭐 0.0000001이라도 기우는 쪽으로 하라 그래서 했는데 그걸 확신하냐고 물어보면 확신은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대로 따라오시면 되고, 그 이전에 있다 없다 확신이 딱 드는 분들은, 자, 정하신 분들은 그 확신하냐 이거예요. 어떻게 확신하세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한번 설명을 해봐 보세요. 귀신이 있으면 왜 있는지, 없으면 왜 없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나는 계속 그렇게 생각해 왔는데요. 아니, 그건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했던 거고 그것을 여러분 자신이 납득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보라니까요. 설명은 안 했었을걸요. 물론 있으면 있다고 생각하는 그 이유, 뭐 그 증거들은 여러분 스스로 조금씩 조금씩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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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올리긴 하셨겠죠. 그러니 당연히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그것을 문장으로 만들어서 설명을 해보시라니까. 그래야 그걸 내가 확신하는지 확신하지 않는지 알게 돼요. 확신하십니까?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그러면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라는 쪽으로 그렇게 믿고 계세요? 네? 자, 조금 전에 확신하냐, 지금은 이제 그렇게 믿고 있냐, 이게 뭐지? 자, 요 다음 질문입니다. 확신과 믿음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 아세요? 설명해 볼 수 있으세요? 왜냐면 귀신이 있냐? 라고 묻는데 이게 확신이냐 믿음이냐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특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해 라는 쪽에 계신 분들은 이 확신과 믿음 사이에서 분명한 차이를 모르면 계속 이게 맞는지 모르는지 이래 갑니다. 그리고 만약에 둘 중에 하나가 분명한데도 내가 내 자신 스스로에게 설명을 분명하게 못하겠다라든지 했을 때도 누군가가 그것과 반대되는, 예를 들어서 나는 귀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왜 없다라고 내가 생각하는지를 설명할 때 확신과 믿음 사이의 차이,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분명해지지 않으면 설명 제대로 못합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의외로 우리 머릿속에서 많은 것들, 이유나 타당한 증거들이 있어서 우리가 머릿속에 한쪽에 이것이 분명해, 나는 확신해, 이것을 믿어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누군가가 그것에서 물어오는 사람이 있을 때 그걸 설명하기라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렵다고 얘기하면 되지 확신과 믿음하고 어렵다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느냐? 자, 확신이 분명하지 않으면 설명 제대로 못하고요. 믿음이 분명하지 않으면 설명 제대로 못해요. 그럼 둘 다 분명하지 않으면 설명을 못하는데 왜 여기서 확신과 믿음을 차이가 뭐냐고 왜 묻습니까? 라고 여러분은 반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의 제목이 뭐예요? Q&Q죠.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이 생겼습니다. 귀신이 있나요? 란 첫 번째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질문에 질문을 거듭하다 보니 큰 두 번째 질문이 생겼어요. 확신과 믿음의 차이가 뭐냐라는 거죠. 자, 한번 봅시다. 자, 옆방에 조금 전에 여러분, 조금 전에 내 옆방에 형이 있었어요. 내가 옆방에서 형하고 얘기를 하다가 지금 내 방으로 넘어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 옆방에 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아니, 방금 얘기하다가 넘어왔으니까 있는 거 분명하잖아요. 아, 진짜 있어요? 없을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건 나도 모르지. 근데 있다라는 걸 어떻게 확신하세요? 그럼 형 불러보면 안 와요? 형이 대답을 안 해요. 왜냐면 조금 전에 나랑 형이랑 싸우고 왔거든. 그래서 형이 옆에 있나 없나 궁금해서 형 하고 불렀더니 형이 대답을 안 해. 그러면 없는 건가요? 대답을 안 하니까? 확신하세요? 믿으세요? 자, 어떻게 아냐라는 거죠. 어떻게 알아요? 조금 전에 방금 내가 갔다 왔으니까? 아니, 그치. 갔다 왔어요. 그렇다고 지금 형이 옆방에 있는 걸 어떻게 아시냐고요. 내가 방금 갔다 왔다는 걸로 증명해보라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옆방으로 지금 가야 되죠. 그래서 형이 있는 걸 봐야 되죠. 그죠? 그전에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불러도 대답을 안 해요, 형이. 그러면 가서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 근데 아니, 여기까지 우선 하시고. 자, 근데 옆방에 가려고 내가 딱 일어설라니까 형이 왜? 왜 자꾸 불러? 라고 형이 목소리를 나한테 들려주었습니다. 어이, 그러면 옆방에 있는 거네. 당연히 있는 거네. 그러죠? 근데 옆방에 있는 게 확실해요? 어떻게 아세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어떻게 아세요, 그거를? 형 목소리가 옆방에서 들린 건지, 위에서 들린 건지, 저 건너방에서 한 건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 들어보면 알지. 옆방이 저쪽 위쪽인지 저쪽인지 그거는 내가 삥구 아닌 귀신 아니, 내가 바보 아닌다며 그걸 왜 몰라요? 아, 알죠. 그러면 만약에 녹음을 틀어놓은 거면, 아니면 형이 옆방 창문으로 나갔다가 내가 부르니까 다시 들어와서 창문에 고개만 방 안으로 내밀고 왜? 하고 다시 또 도망간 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는 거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아냐고요.
자, 믿음과 확신의 차이 두 번째 큰 질문을 따라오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자, 지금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제일 첫 번째 큰 질문, 가장 큰 질문 여러분에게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쯤 됐을 때 여러분은 자, 귀신이 있나요? 없나요? 있다고 믿으세요? 없다고 믿으세요? 저기 하 선생님, 이거 자꾸 말장난 같은데 이거 사람 이상하게 호려놓고 다시 물어보시면 이거 좀 거시기해요 라는 분도 혹 계실 것 같기는 해요. 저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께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그런 생각 없이 잘 따라오신 분은 박수에 박수를 또 쳐드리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사람 이상하게 호리세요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은 무언가에 지금 홀려 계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확신도 믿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내가 질문에 질문인데 방금 조금 전에 제가 이걸 이상하게 답을 이상하게 아니 그러니까 제 답을 제 생각을 뭔가 잠깐 제가 비췄는데 이건 죄송합니다. 다시 죄송합니다. 자, 다시 또 질문해 볼게요. 그럼 당신은 사람이세요? 사람이에요? 당연히 사람이지. 어떻게 알아요? 인조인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만져보세요. 안에 피도 있고 내 여기 칼로 살짝 하면 피도 나요. 피 나면 다 사람이에요? 동물들은 피 안 나요? 피부? 동물들도 피부 있는데 당신이 사람인 거 어떻게 이렇게 확신하세요? 어떻게 아시냐고요? 진짜로? 어? 이러면 이 정도 되면 더 말장난하고 그 사람 자꾸 이상하게 그 사람 괜찮은 줄 알았더니 좀 이상하네. 사람 이상하게 홀리려고 그러네 라고 생각하는 분, 제가 박수 친다고 했습니다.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도 없이 그냥 집중해서 몰두해서 계속 따라온 분은 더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제 다시 물어볼게요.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그 다음 질문입니다. 확신과 믿음의 차이가 뭐냐? 확신은 뭐고 믿음은 뭐예요? 보고 들으면 확신인가요? 아니면 보고 들었으니까 반드시 있다고 믿는 게 믿음인가요? 그럼 확신과 믿음 중에 어느 게 더 분명할까요? 믿음이 분명할까요? 확신이 분명할까요? 보았으니까 믿고 믿으니까 확신이 들고. 이야, 그러면 내가 사람인지 아닌지는 확신인가요? 믿음인가요? 확신이겠죠. 그럼 확신이 더 확실해요? 믿음이 더 확실해요? 여러분, 귀신이 있다고 믿으세요? 없다고 믿으세요? 없는데 있다고 믿으면 그게 믿음이에요? 확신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떠오르는 이 질문들 여러분 정말 잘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셔야 돼요. 이 확신과 믿음은 같은 것 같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뭐가 어떻게 다른데 얘기 좀 해줘. 아니요, 저는 얘기 안 해줄래요. 여러분이 생각해보세요. 스스로 생각해서 답을 찾으라고 QnQ라는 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누가 듣겠어요? 아무도 안 들어요. 그런데도 듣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 생각하시고 사고하시고 물어보시고 답을 스스로 찾을 수 있는 분이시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아니라 하더라도 그럴 수 있는 잠재력이 얼마든지 있는 분이라고 또한 저는 확신해요. 여러분, 이 프로그램만큼은 저 스스로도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죄송하다고 할 만큼 제 스스로도 답을, 내가 내린 답조차도 제가 여러분에게 잘 소개를 안 하잖아요. 여러분, 확신과 믿음의 차이가 뭐냐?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 나는 사람이냐 아니냐? 옆방에 형이 있느냐 없느냐? 이 모든 질문들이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와 맥락이 다 같이 다 있습니다. 같은 질문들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 꼭 생각해 보시고 답을 찾으셔야 합니다. 찾아보십시오. 포기하셔도 됩니다.
근데 어느 날 뭐 귀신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옆에 방에 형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내가 사람인지 아닌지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정말 사소한 것 같은데 내가 확신과 믿음에 대한 문제로 큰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판단을 내려야 할 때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옵니다. 분명히. 그때 가서 뒤늦게 부랴부랴 또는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기회가 됐을 때 답을 꼭 찾아보세요. 자, 이번 질문은 확신과 믿음 중 그러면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확신하시겠어요? 믿음하시겠어요? 이 말은 어느 게 더 확실하냐라는 질문이기도 해요. 확신이 믿음보다 더 확실한 거냐? 믿음이 확신보다 더 확실한 거냐? 자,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질문부터 우리가 여기까지 왔어요. 자, 지금 내가 설명을 막 했다고 쳐요. 내가 귀신이 저는 있습니다 라고 해서 왜 있는지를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또는 반대로 없습니다. 나는 왜 없다는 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막 얘기해 줬어요. 여러분이 아, 그렇구나. 그럼 여러분에게 확신과 믿음이 생겼겠죠. 그렇죠. 그런데 어느 날 다른 사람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정반대되는 얘기를 또 막 설명을 해요. 그럼 아, 그렇구나. 여러분 이런 거 많이 경험했죠. 수없이 경험했죠. 또 귀가 얇은 사람들은 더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답을 찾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확신하는지 믿음 갖는지, 확신과 믿음이 뭐가 틀린지 여러분 분명하게 답을 찾으세요. 그러셔야, 그렇게 하셔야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이건 확신이다, 이건 믿음이다. 분명하게 여러분이 답해 줄 수 있고 설명해 줄 수 있고, 따라서 여러분 삶에 여러분 자신의 정체성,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사고가 여러분을 단단히 붙들고서 여러분 삶을 당당하게, 정당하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게 자신감입니다. 그게 자존감입니다. 그게 정체성입니다. 흔들리는 정체성은 정체성 아닙니다. 흔들리는 자신감, 그거 내버리세요. 갖다 버리세요. 흔들리는 거 왜 자꾸 붙들고 계세요? 확신과 믿음의 차이가 뭔지조차도 모르고 있고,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옆방에 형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사람인지 아닌지조차 분명하게 확신 또는 믿음 또는 둘 다 또는 둘 다 아닌 걸로 분명하게 설명할 수 없으면 질문도 의미 없습니다. 답을 해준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해가 지나면, 내일 아침에 비 오면 생각이 달라지는데.
자, 지금 제가 이제까지 했던 QnQ, 오늘 귀신이 있나요? 에서 지금 질문까지 오는 동안 제가 여러분에게 던졌던 많은 질문들과 질문을 하라고 했던 그 많은 것들과 그 모든 것들 여러분 좀 믿어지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끝으로 물을게요. 오늘 가장 첫 번째 큰 질문, 귀신이 있어요? 확신하세요? 믿으세요? 잘하십니다. 끝까지 흔들리지 말고 가십시오. 그리고 거기서부터 또 수없이 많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십시오. 그리고 그 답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하나하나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에 장착시키십시오. 그게 여러분입니다. 그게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게 여러분의 당당함이고 여러분의 폼나는, 간지나는 여러분의 아우라입니다. 이제 우리 인간은 그렇게 살아가는 때가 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했던 노동이나 일이나 돈 버는 거는 기계, 문명, 과학, 기술들이 다 하라고 하십시오. 우리 직업 빼앗아 가라고 하십시오. 우리는 이제부터 비로소 인간으로서 가치 있는 생각, 사고를 하고 답을 찾아내고 그 답으로 우리의 자신감을 덧입혀서 우리의 우리다움을 발휘하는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시오. 이것은 끝에 지금 하는 요 마지막 페이지에 제가 했던 얘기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제 겁니다. 반대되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또 그 반대되는 생각으로 자신의 차게 살아가십시오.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믿으십시오. 또 다른 질문으로 여러분에게 찾아올게요. 안녕.